심리뷰야, 반가워. 아주 놀랍도록 재미없는 영화를 발견해버렸어. 그게 뭐냐면 바로 인비저블맨이야. 소시오패스 남편에게서 도망친 세실리아가 남편의 자살 소식을 들은 후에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쫓기는 그런 이야기지. 이 영화 공포 스릴러 장르잖아. 나는 이 영화 보면서 딱 두 번 놀랐어. 개밥그릇 찰 때 한 번, 우유인가 페인트 한 번 부을 때 그때 한 번 놀랐어. 그 외 장면들은 정말 너무 힘들었어. 그냥 몸을 막 춤을 추듯 비틀비틀 대면서 지루함을 이겨내려고 노력을 했지. 정말 꽤나 오랜만에 킬링타임 영화에도 아까운 영화를 본 것 같아. 왜 이렇게 지루했냐면 일단 개연성이 너무 떨어져. 어우, 영화 끝나고 진짜로 한 아저씨가 나 잡고 물어보더라. 그래서 이게 결말이 뭐예요? 나도 모르는데 대답을 어떻게 하냐. 그리고 관객들을 몰입시킬 만한 연기력을 보여주는 배우도 없어. 뭐 괜히 이제 톱스타 영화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건 막 이런 건 아니잖아. 라인업 보시면 뭐 괜히 이제 톱스타, 오 예. 괜히 이제 뭐 톱스타 영화를 보는 건 아니잖아. 그냥 뭐 라인업 보면 알겠지만 배우들의 연기가 그렇게 막 대단한 편은 솔직히 막 아닌 것 같아요. 막 그렇게 막 몰입력을 막 흡입력 있는 연기를 봤다고는 하지 못하겠어. 물론 내가 이 영화를 보면서 너무 많이 깠는데 칭찬할 것도 분명히 있어. 이 영화 칭찬할 거는 일단 배경음악과 효과음이 매우 좋아. 아주 훌륭해. 보이지 않는 공포를 그려내려고 하다 보니까 음악으로 되게 공포감을 조성하는데 그게 꽤나 많은 높은 긴장감을 약간 유발해. 근데 그게 꼭 이 영화를 봐야 한다! 막 이렇게 막 이유가 될 것 같진 않아. 전체적으로 보면 영화가 뭔가 심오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다가 실패하는 게 몇 차례 보여. 막 겟아웃 이런 거 따라 하려고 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실패야. 왜 실패했는지는 다음 이제 오늘 밤 이 영화 코너에서 내가 말해줄 테니까 거기서 보자. 오늘도 다 봐줘서 고맙고 혹여나 물어보고 싶은 거 생기면 뭐 댓글로 남겨줘. 언제든지 답변 딱 할게. 얘기하자. 그럼 다음에 보자. 안녕.